안녕하십니까. 월드컵 보면서 계약다녀온 차파는 홍MC입니다. 오늘 또 제가 판매한 차를 소개해드렸는데 이 차량, 야, 출시 때부터 지금까지 엄청난 인기입니다. 또한 홍또벤이 벤츠에서 가장 좋아하는 차량이죠. 바로 벤츠 C300 AMG 라인입니다. 멋있었다. 매번 리뷰할 때마다 C300, 야, 극찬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따지면 그냥 S클래스 축소판이 C클래스다. 또 서론이 길면 스킵하시잖아. 그렇지.
지금 이미 스킵하셨어.
벌써요? 참나. 오늘 판매한 차량 외장색상 블랙입니다. 블랙도 나쁘지는 않아요. 이게 C200은 아방가르드고 C300은 AMG 라인인데 스포티한 매력 때문인지 C300 인기가 훨씬 많았습니다. 23년식부터는 C300도 아방가르드와 AMG 라인이 나옵니다. 23년식부터는 사륜구동으로 바뀌면서 뭐 통풍 시트 이런 옵션들이 조금씩 빠집니다. 그러니까 머리를 너무 잘 썼어. 오늘 이 차량 22년식이고요. 전면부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파워돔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S클래스에서 가지지 않은 이 파워돔을 C클래스에서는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EQS나 CLS 23년식에서 볼 수 있는 이런 스타 그릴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세로 그릴로 못하냐? 할 수 있다. 센서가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고 전방 카메라 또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들어가 있으면 뭐다?
Surround view가 들어갔다.
Surround view가 있다. 그리고 디지털 라이트입니다. 근데 항상 말씀드리죠. 끝까지 없어요. 네, 30% 정도? 요 정도만 있다. 내가 봤을 때 S는 끝까지 있잖아.
그렇지.
E클래스 나오면 여기까지 있을 거야. 진짜로. BMW 레이저 라이트 보는 듯이 파란 눈을 또 가지고 있네요. 섬세하게 이 부분에 벤츠 마크까지 또 들어가 있어요. 아무래도 AMG 라인이다 보니까 크롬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스포티하게 들어가 있죠. 측면 보시게 되면 일단 조금 짧아요. 확실히 준중형답게 조금 짧습니다. 그렇지만 2열이 전세대에 비해서 조금 더 길어졌다고 합니다. 한 이 정도? 휠이 일단 대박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마차휠 요거 너무너무 이뻐요. 그러니까 S500 마차휠 있잖아. 그거보다도 훨씬 더 촘촘하게 들어가 있어인지 더 이쁘다. 그리고 AMG 다 22년식인가 후륜이에요. 그래서 4MATIC은 또 빠져 있습니다. 배기 같은 경우에는 다 막혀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디자인적인 효과를 좋게 했잖아요. 리어 램프 보시게 되면 예전 C클래스의 모습도 살짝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전동식 트렁크야. 6,800만 원짜리 차량에 전동식 트렁크, surround view, 뭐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아무래도 준중형이다 보니까 조금은 좁아 보일 수는 있다. 자, 벤츠만의 매력 항상 말씀드리죠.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브라운 시트를 하시게 되면 all brown이 아니에요. C클래스는. 그러니까 블랙과 브라운 투톤 조합입니다. 이런 블랙의 깔끔함이 나은 것 같아요. 자, C클래스 대박인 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메모리 시트 운전석이 있습니다. 근데 조수석에도 있다.
이야,
미쳐버린 거야 그냥 이게. 그것도 2단까지 아니고 3개까지 있어요. 아, 내가 항상 말하잖아. 나, 너, 제3자. 이게 뭐 와이프가 될 수도 있고, 뭐. 자, D컷 핸들이 들어갔습니다. E클래스에도 들어가 있잖아요. E클래스에 이거 봤어 이거?
이거 S클래스 많이 보던 거잖아. 그렇지. 이게 실제로 있어요, C클래스에. 운전할 만 나잖아. 송풍구 ambient light 실내 볼만 나잖아. 전자식 계기판 다 들어가 있고요. 그런 부분도 이제 깔끔하게 카본 느낌을 줬어요. 이것도 C클래스만의 매력이다. 이런 부분 도어 트림 보시게 되면 그냥 S클래스 뺨칩니다. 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아까 말했던 3개, 그리고 크롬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공간이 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바로 요거를 당기시면 야, 공간감 확실하게 나오잖아. 그리고 썬루프 무조건 있어야 된다 했지 내가. 그렇지. 자, 보여드립니다. 다 전동식이야. 파노라마 썬루프야 심지어. 이게 말이 되냐고. 그리고 우리 벤츠 맨날 욕했잖아.
그렇지.
수동으로 이렇게 열고 닫아야 된다고. E클래스. E클래스 보고 있나? 다음 차 무조건 나 C클래스 탈 거야. 자, 2열 와봤습니다. 아, 썬루프가 여기도 다 열려요. 그래서 개방감도 괜찮은 것 같고 2열은 1열보다 조금 더 아쉬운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2열 공간감 어떠냐? 좋습니다. 좋은데 K5 뭐 소나타보다 크냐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 공간감은 아무래도 준중형과 중형은 다를 수밖에 없잖아. 그렇지만 legroom만큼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쉬움을 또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뭐 휴대폰도 넣기 애매한 이 자리, 그리고 2열의 공조 시스템은 당연히 없어야 되지만 조금 이 부분이 허접하지 않나. 그리고 1열에는 ambient light 송풍구입니다. 2열은 아니에요. 이것도 조금 문제가 있다. 2열에 타지 말라는 건가? 그렇지만 ambient light는 깔끔하게 아주 멋스럽게 들어옵니다. 2열에는 열선 시트도 없어요.
어?
이런 추운 겨울 진짜 끝장난다는 거지, 2열 앉으면. 2열의 장점 딱 하나였어. 썬루프 밖에 없습니다. 자꾸 이러면 또 썬루프 충이라고 하실 것 같은데. 자, 어피디 우리 실내까지 봤잖아. 1열만 보고 판단을 했을 때 외관과 솔직히 C클래스 이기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가격대가 일단 넘삽니다. 6,800만 원으로 이 정도 되는 수입 차량 고르라고 하시면 진짜 선택지가 마땅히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7,000 하더라도 나는 무조건 C클래스 갈 거야. 그 정도로 정말 완벽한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2열 빼고. 오늘의 고객님께서는 처음에 23년식 C300 기다리셨어요. 물론 23년식도 출시가 되지만 22년식이 차량가도 더 낮고 옵션도 더 좋기 때문에, 그리고 사륜구동 사실 굳이 필요 없는 거 알지? 윈터 타이어 끼시고 운행을 하시는 게 더 안전하다. 자, 아직도 내가 C300 기다리고 있다. 이제는 22년식 끝났습니다. 23년식으로 보셔야 되고 12월 C300 AMG line 준비했습니다. 화이트 브라운, 블랙 브라운 총 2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48V mild 하이브리드가 장착됐기 때문에 하이브리드라고 나와 있는 겁니다. 리스렌트로 홍또벤에게 문의주시면 됩니다. C300 어디서 구해? 홍또벤은 가능합니다. 자, 리스렌트는 뭐야 이거? 차파사에 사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